여러분 심령 위에, 가정 위에, 사업장 위에 충만히 임하기를 바랍니다. 저희가 매일 저녁 이렇게 역전에 나와 찬양하며 기도하며 전도하는 이유는 제가 우리 집이 전도를 받아 교회 나가게 된 동기가 신자들이 교회에서 나가 전도한 게 아니고 무당 아들의 전도를 통해 교회를 갔어요. 그래서 제가 이걸 생각하면서 깨닫게 된 게, 교인들이 얼마나 전도를 안 하면 하나님은 무당 아들을 통해 전도하셨을까 생각이 들어서 제가 예수 믿고 나서 지금까지 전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을 보게 되면 동방 박사들이 메시아의 별의 인도를 받아서 수천 킬로 머나먼 길을 걸어서 산 넘고 물 건너 찾아와 메시아 왕께 경배를 드립니다. 그리고 천사들이 전해준 메시아의 나신 소식을 들은 목동들이 현장에 달려가서 확인을 하고 우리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를 드립니다. 그때 세상은 아무도 몰랐어요. 서기관 박사들도 몰랐어요. 제사 드렸던 대제사장도 몰랐어요. 왕도 몰랐어요. 세상은 깜깜함 속에 있었어요. 그런데 메시아의 태어나심을 알려줬습니다. 동방 박사들이 알려줬고 목동들이 알렸습니다. 우리는 세상에 아무도 모르는 그러한 상황이 있을지라도 동방 박사들처럼 목동들처럼 밤을 깨우며 어둠을 깨우며 이 메시아 왕의 오심을 세상에 알리기 위해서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의 전도 찬양 기도를 통해 한 영혼이라도 예수 믿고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이 마음으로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성탄절은 지났지만 우리는 성탄이 계속됩니다. 매일 크리스마스예요. 메리 크리스마스가 아니고 우리는 매일 크리스마스. <laughs> 자, 천사들의 노래가를 부르면서 크리스마스 매일을 이어갑니다.
하나님이 사람으로 오신 성탄의 계절 찬양합니다. 천사들의 노래가,
천사들의 노래가 하늘에서 들리니 산과들이 기뻐서 메아리쳐 울린다.
산과들이 메아리쳐 영광 높이 계신 영광 한밤중에 목자들
한밤중에
양떼들을
양떼들을 지킬 때 아름다운 노래가 청아하게 들린다.
청하게 영광 높이 계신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베들레헴 달려가
베들레헴
나신 아기 예수께
나신 아기
꿇어 경배합시다.
꿇어 경배합시다.
탄생하신
탄생하신 아기께
영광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양간에 구유 안에
구유 안에 누이신 어린아기 예수께 우리들도 다 함께 기쁜 찬송 부르자.
어린아이 예수께 우리들도 다 함께 기쁜 찬송 부르자. 영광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아멘.
우리 평화교회에서 혹시 장로님 오셨습니까? 오늘 기도 이 역전 전도를 위해서 기도 시작하실 장로님 혹시 오셨어요? 네, 장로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면.